에릭 젠센의 두뇌훈련 지도 칠 원리, 행복한 브레인. 첫째, 가변적인 기억. 기억은 종종 제대로 인코딩되지 않거나 시간이 지나며 왜곡되기 쉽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빈도와 강도를 높여 반복 학습할 때 비로소 안정적이고 정확한 기억으로 자리 잡습니다. 둘째, 무의식 경험의 자동 행동. 우리 몸은 복잡한 시스템이라 많은 행동을 자동으로 처리합니다. 이 자동 행동은 학습 기회이자 방해 요인이 될 수 있어 의도적 훈련을 통해 무의식적 패턴을 유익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셋째, 보상 및 중독 의존. 뇌는 새로움, 재미, 보상 같은 긍정적 자극을 갈망합니다. 즉각적 보상 대신 장기적 목표를 위해 보상을 연기하는 능력이 복잡한 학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넷째, 주의 집중의 한계. 인간의 단기 기억과 주의 지속 시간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대비, 움직임, 감정 등으로 주의를 끌 수 있지만 학습 환경에서는 학습자 맞춤 콘텐츠 설계가 필수입니다. 다섯째, 의미 탐색. 뇌는 의미를 만들고 찾으려는 본능적 기제를 가집니다. 새 정보를 기존 지식과 연결할수록 주의 집중과 학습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여섯째, 초안 개요 학습. 뇌는 처음부터 완벽을 목표로 하지 않고 개념의 초안을 먼저 만듭니다. 이후 중요도가 유지될 때 점진적으로 정확성과 깊이를 높여갑니다. 일곱째, 입력의 한계. 작업 기억 용량, 시냅스 형성 속도, 해마 기능 등 물리적 신경학적 한계로 인해 한 번에 많은 정보를 깊이 학습하기 어렵습니다. 양보다 질 높은 priming을 통해 핵심 내용부터 다져야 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